지금 <clears throat> 하나금융지주 주가를, 그러니까 네이버에 있는 거 정보를 보고 있는데, 오늘은 60,700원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1,000원 정도 떨어져서 마이너스 1%, 1.5% 이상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런 경기가 지금 어떻냐라는 건데, 경기가 어떻게 움직일 거고 앞으로, 그 다음에 어, 전 세계 경기는 어떻게 될 거고, 미국 경기는 어떻게 될 거고, 한국 경기는 어떻게 될 거냐 라는 부분들, 그런 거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한번 좀 하나금융지주를 예시로 조금 뭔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진짜 단순하게 그냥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 지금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굉장히 역대 최고를 찍었고, GDP 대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좀 위험한 상황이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가계 대출이나 은행에서 가계 대출을 막고 있죠. 그런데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가 지금 신고가를 막 찍고 있는 지역이나 아파트들도 보이고 있는데, 그럼 앞으로 지금 이게 어떻게 될 거냐라는 부분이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잘못된다 하면, 최근에 저는 이제 경제 비관론자들 채널을 좀 많이 보거나 아니면 이제 그런 뉴스들을 많이 봤는데, 부동산이 이제 계속 올라가고 하니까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영끌을 해서 대출을 받고 이렇게 대출을 끼고 이제 아파트를 사는 경우들이 많다. 실수요자도 있지만, 그런데 그들이 이제 대출을 못 하게 되고 또 대출을 갚을 능력이 없고, 그렇게 되면 아파트를 살 사람들이 이제 없어지니 아파트가 떨어질 거다. 값이 떨어지고 위험해질 수 있다. 뭐 값이 떨어진다기보단 그런 분들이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이제 심심치 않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신도시 같은 데 보면 지식산업센터의 상가 미분양 사태라든지 분양을 받았는데 사기 분양이다 이런 사건들도 많고, 어, 어찌됐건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또 공부를 하고 주식 공부를 좀 하고 있어요. 좀 기초는 좀 알아야겠다 생각해가지고 뭐 제가 한 유튜브 채널을 보고 나서 그분의 책을 샀습니다. 사가지고 일단 읽고 있는데 정말 마음에 들어요. 왜 나는 이렇게 하지 못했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책을 가지고 일단 공부를 시작해보자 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 하다가 거기 책에 나온 게 하나금융지주인데, 그냥 그 책에서 나온 거라 이걸 한번 봤죠. 봤는데 지금 차트를 이제 일단은 자세히 이렇게 살펴보면 이게 가로보기가 되나? 가로보기. 가로보기가 안 되는데 일단 월봉으로 일단 볼게요. 월봉으로 보면 차트가 지금 역대 최고를 찍었어요. 하나금융지주가. 근데 저는 지금 이거를 뭐 단적으로 얘기하긴 그렇지만 2017년도 그리고 2018년도가 한 요 정도 되려나? 한번 보죠. 2018년도 이때 요 사이에 이제 요때 요게 이제 고점이니까 요때 금융위기가 터진 것 같아요. 이게 터져서 이렇게 하락을 했죠. 18년도, 20년도도 최저점이 18,450원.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 수준, 여기랑 여기랑 좀 유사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은행주 같은 경우는 제가 대충 보니까 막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떨어지지도 않는 뭐 되게 뭐랄까. 그래서 은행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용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플럭추에이션이 심하지 않다. 이렇게 가로 보기를 해서 이제 넓게 좀 보면은 연봉으로 볼게요. 연봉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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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2018년도 여기죠. 2018년도 여기인데 여기서 이 음봉, 이 음봉, 연봉으로 봤을 때 이 음봉, 그리고 양봉, 양봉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이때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어서 땅땅땅땅 크게 급등락이 없다. 뭐 연으로 봤을 때라고 쳤을 때 여기가 하락 지점이고 여기서부터 반등을 해서 올라온 거죠. 올라온 건데 이 양봉이 이 양봉, 이 양봉이 이 양봉, 이 양봉하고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가계부채라든지 경기, 세계 증시도 좋지 않고 금리 인하도 했고 유럽에서 대공황 뭐 이런 흡사하다, 1920년도에랑 비슷하다라는 뭐 유럽 ECB 총재인가 라가드르 총재인가 그 양반이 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한 걸 보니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가 조금 이제 반영을 이제 하면서 이런 음봉이 만들어지고, 그러면 여기서 이런 음봉이 만들어질 때 트리거가 있을 텐데 그 트리거가 경제 위기라는 거죠. 뭐 한국의 위기든 국제 글로벌 증세 위기든. 그러면 이런 음봉을 받기 시작하면 일단 2년 정도는 이렇게 절어서 여기까지 찍어 간다라는 부분인데, 좀 그런 부분들이 저는 사실 초보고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제 의견을 내긴 하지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냥 일단 요거를 한번 기록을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지금 마이크를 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연봉으로 봤을 때 이런 그림이 나올지 아닐지는 제가 나중에 알게 되겠죠. 이 영상을 찾아봤을 때. 그래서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참 좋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요즘 소상공인 분들도 폐업률도 많고, 사실 저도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위태위태한 상태에서 뭔가 준비를 계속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경제 위기가 왜 이렇게 인생에서 이렇게 길고 호황이 없는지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래서 힘드신 와중이지만 모두 모두 힘내시고 혹시라도 경제 위기가 닥치더라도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각자 도생밖에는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국가도 지금 국가 채무도 많고 개인 채무도 많고 하니까 그냥 믿을 수 있는 건 이제 환율인데, 대한민국이 다행은 아니죠. 어쨌든 무너지게 되면 환율이 급등하게 될 건데, 다행히 그렇게 될 땐 수출 기업들이 채산성이 많이 좋아지거든요. 그러면 또 다시 경제가 다시 살아나는 상황이 펼쳐지겠지만 그 기간이 굉장히 힘든 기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제 예측이 틀리길 바라고, 어쨌든 뭐 투자나 어떤 인생에 대한 부분은 본인 책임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태어난 저희들의 책임일 수도 있죠. 근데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많은 정책적인 부분들이라든지 상황들이 받쳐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중간에 버벅거려가지고 끊겨가지고 영상을 한번 이어야겠어요. 무편집으로 항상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영상을 좀 이어보겠습니다. 지금 편집을 할 줄 모르지만 아무쪼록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